전 세계가 위험에 처했다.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오버워치 손에 달린 순간 영웅의 임무를 해결해 나가야 한다. 10월 4일 오버워치가 드디어 시즌2로 돌아왔습니다. 오버워치 시즌2를 맞아 지금부터 오버워치 게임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실 거죠?
오버워치는 이야기를 가진 임무를 해결해 나가는 세계관으로서 다양한 영웅들이 등장하는 hyper FPS 게임입니다. 게임 속에서 플레이어는 여러 독특한 영웅들 중 하나가 되어 세계 곳곳에서 전투를 벌일 수 있습니다. FPS란 1인칭 슈팅 게임으로 단순히 총만 쏘았던 기존의 FPS 게임과 다르게 hyper FPS 게임인 오버워치는 각각의 캐릭터의 정체성이 뚜렷하며 그마다의 스킬이 사용됩니다. 더욱더 새로워진 기술의 커스터마이징과 함께 상대적으로 높은 퀄리티와 SF적인 게임을 즐길 수 있는데요. 오버워치 게임에서는 다양한 임무를 통해 개인 슈팅뿐만 아니라 반복해서 협동전을 하며 팀워크가 강조되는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오버워치 속 다양한 PVP 전장들은 선택의 재미와 게임의 몰입도를 끌어올려줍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전장들을 만나보며 우리도 게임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전장은 한국의 멋 부산입니다. 오버워치 전장 중 최초의 한국 맵인 부산은 전통을 담은 사찰과 귀신이라 불리는 옴닙의 공격을 막아낼 메카기지, 그리고 부산의 캐릭터 돌격 영웅 디바입니다.
디바 교전 개시!
디바의 궁극기는 부스터로 적을 향하여 돌진하는 돌격 영웅입니다. 발랄한 캐릭터와 과거, 현재, 미래의 아름다움을 담은 오버워치의 부산 전장이었습니다. 강력한 수리검의 무기, 사이보그의 날렵함을 가진 캐릭터 겐지가 형제의 난을 펼치는 아름다운 벚꽃이 핀 시마다 일족의 본거지, 일본의 하나무라, 그리고 그의 형제인
竜よ我が敵を食らえ。
강화 화살의 무기를 사용하는 궁수이자 암살자 한조, 전장을 빛내는 시마다 가문의 형제인 이들의 빼놓을 수 없는 서사와 전투가 담긴 하나무라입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전장이 있지만 시즌2 새로운 PVP 전장들을 통해 더욱더 특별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버워치 플레이 종류는 5대5 협동전을 기반으로 PVP 전장에서 다양한 모드를 즐길 수 있죠. 서로의 거점을 점령하거나 공격을 수비하며 움직이는 화물을 호위하는 등 말이죠. 시즌2 새로 나온 종류 밀기까지 상대팀의 깃발을 빼앗고 승리가 보일 때까지 싸우고 쟁탈하고 섬멸하는 데스매치 게임입니다. 또한 이제는 이전과 달리 영웅의 레벨업이 가능해져 일반화된 캐릭터 능력치에서 벗어나졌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전장과 종류, 기능에 더불어서 시즌2에는 새로운 영웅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재앙을 맞이할 준비를 해라.
돌격 영웅 정커퀸의 궁극기는 사륙으로 전방으로 돌진하며 경로에 있는 적에게 부상을 입혀 지속 피해를 주고 치유를 차단하는 힐 밴 역할을 합니다. 패시브로 상대에게 부상 피해를 주면 그 피해에 비례해서 생명력을 회복해 쉽게 죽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소전 작전적 진.
두 번째 새로운 캐릭터는 딜러 포지션의 소전입니다.
소전 교전 중.
궁극기는 오버클럭으로 짧은 시간 동안 레이 건의 에너지가 자동으로 충전되어 상당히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딜러의 공통 패시브인 적을 처치하면 이동 속도와 재장전 속도가 대폭 증가하는 스킬이 있습니다.
저는 저만의 길을 따르죠.
마지막으로 소개할 시즌2의 새로운 영웅은 힐러 키리코입니다. 힐러 키리코는 순간이동을 통해 위험한 아군에게 다가가 치유를 해주고 자신도 빠르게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옛날 것도 있고 새로운 것도 있고.
또한 키리코의 방울 스킬은 순간적으로 모든 피해에 면역을 넣어 대부분의 궁극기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어 한타를 유리하게 이끌어올 수 있습니다.
お狐様みんな を導い て。
지금까지 시즌2를 맞이해 새로 돌아온 오버워치에 대해 소개해보았습니다. 다양한 스토리와 화려한 그래픽을 자랑하는 오버워치에서 함께 플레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있지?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오버워치에서 만나요. 안녕!